젠이 나를 보며 슬금슬금 뒷걸음을 친다. 젠의 손에 뭔가가 들려있다. 식판을 실은 카트가 복도를 지나며 요란한 소리를 낸다. 나는 손을 뻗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다가간다. 목욕하셔야죠. 자, 얼른 가요. 마침내 젠의 손을 찾아 쥐었을 때 한 발이 미끄러지며 고꾸라질 뻔한다. 통이 넓은 젠의 바지가 축축해지며 바닥이 흥건해지는 중이다. 나는 젠이 쥐고 있던 무언가를 빼앗다시피 한다. 그것은 반쪽짜리 재활용 기저귀다. 이미 창 아래와 선반은 기저귀에서 묻어나온 대소변으로 얼룩덜룩하다. 발가벗겨진 젠이 세면기 옆 손잡이를 잡고 간신히 선다. 묽은 변이 젠의 엉덩이에서 허벅지를 타고 종아리로 흘러내린다. 처음 있는 일이 아닌데도 나는 끔찍한 일이라고, 정말 끔찍한 일이라고 중얼거리며 이를 꽉 문다. 조금만 참으세요. 빨리 할게. 나는 샤워기로 젠의 몸에 물을 뿌린다. 탄력을 잃고 흐물흐물해진 살들이 앙상한 뼈에 겨우 매달려 있다. 덜렁거리는 살들을 치대며 비누칠을 한다. 젠의 다리가 떨린다. 거품이 묻은 손으로 사타구니를 꼼꼼히 매만지고 시커먼 욕창 주변에 일어난 죽은 살들을 떼어낸다. 어쩌자고 이 여자는 이렇게 오래 살아있는 걸까? 이런 순간 삶이라는 게 얼마나 혹독한지 비로소 알 것 같다. 하나의 산을 넘으면 또 하나의 산이 나타나고 또 다음 산이 나타나고 어떤 기대감에 산을 넘고 마침내는 체념하면서 산을 넘고 그럼에도 삶은 결코 너그러워지는 법이 없다. 관용이나 아량을 기대할 수 없는 상대. 그러니까 결국은 지게 될 싸움. 져야만 끝이 나는 싸움.
상상 속에서 보이지 않는, 보고 싶지 않은 장면들이 번쩍거리며 지나간다. 거기에 딸애가 있다. 딸애는 웅크린 채 겁에 질려 있다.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무엇이 튀어나올지 모르는 채로 위험천만하게 있다. 적의와 혐오, 멸시와 폭력, 분노와 무자비, 바로 그 한가운데에 있다. 모두의 가장 어두운 곳에 웅크리고 있는 감정들, 바닥까지 내려가면 눈을 번뜩이며 숨어있는 감정들, 지금 이 순간 눈부신 불빛들이 그런 숨죽인 감정들을 무차별로 깨우고 있는 것만 같다. 뒤쪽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 사람들이 더디게 물러가고 응급차가 모습을 드러낸다. 나는 간신히 그 차의 꽁무니에 붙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간다. 누군가를 부르는 목소리, 가늘고 높은 톤으로 여자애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선명해진다. 그러나 그 목소리들은 가까워지지 않는다. 어느새 나는 또다시 커다란 장화들 사이에 갇혀버린다. 비켜라, 싫어라, 닫아라 하는 소리가 응급차가 정차한 곳에서 울렁거리며 넘어온다. 누가 다친 것일까? 응급차가 올 정도로 크게 다친 걸까? 딸애일까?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한다. 더운 피가 목덜미를 타고 머리 쪽으로 기어오르는 것 같다. 몸은 오한으로 떨리는데 얼굴은 터져버릴 것처럼 뜨겁다. 금방이라도 오줌이 터질 것만 같다. 나는 오줌이 마려운 개처럼 끙끙거리며 곁에 선 사람의 팔을 잡는다. 나는 가끔 짜증을 내고 다그치고 싶은 충동을 참느라 애를 먹는다. 이를테면 젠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식탁에 놓인 컵을 쓰러뜨리거나 집에 가겠다고 소리를 칠 때 그렇다. 거품이 묻은 채로 욕실 밖을 나가려고 하거나 내 머리칼을 움켜쥐고 한바탕 소란을 일으킬 때도 있다. 그런 순간엔 감당하지도 못할 이런 사람을 데려온 나 자신이 바보 같다. 그럼에도 나는 매번 그런 순간들을 어렵게 간신히 넘어서고 또 넘어선다. 누군가를 보살피는 것의 수고로움, 내가 아닌 누군가를 돌보는 것의 지난함. 실은 나는 아름답고 고결해 보이는 이런 일의 끔찍함과 가혹함을 딸애와 그 애에게 알려주고 싶은지도 모른다. 그 애들이 다만 책에서 읽거나 누군가에게 전해 듣는 게 아니라 직접 경험하게 하려는 것인지도 모른다.
십 년 뒤, 이십 년 뒤 나를 이렇게 보살펴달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다. 나는 이 애들이 자신들의 노년을, 젊은 날에는 어떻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그때를, 그렇지만 반드시 찾아오고야만 하는 그 순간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하게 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책임과 믿음을 나눌 수 있는 제대로 된 짝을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남겨두고 가는 것이 걱정과 염려, 후회와 원망 같은 감정이 아니기를 바랄 뿐이다.